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입니다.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이만 명에 이르렀고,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상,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열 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같이 읽습니다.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압살롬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어제 우리는 다윗이 이제 압살롬과의 전투에 나아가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군사들은 만류를 했죠. 그들은 자신들의 생명보다도 다윗의 생명이 훨씬 더 귀중하다라고 고백을 했던 겁니다. 병사들의 이런 충정 어린 호소에 다윗이 감동이 되었고 설득이 되어서 그들의 뜻에 따라서 다윗은 후방에 있기로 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목숨 걸고 지금 싸우러 나아가는 그 군대에게 폐가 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는 세 장군들 요압, 아비새, 잇대에게 마지막 부탁을 합니다.
지금 다윗은 마하나임 이 성을 나와서 싸움터를 출장하, 출정하는 이 장수들의 무운을 빌면서 그들에게 특별한 어떤 부탁을 하고 있어요. 어떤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오 절에 보니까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고 너그러이 대하라. 참 우리는 여기서 참 놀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 어떻게 다윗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단 말인가? 아, 지금 방금 다윗은 이 압살롬으로 인해서 자기의 그 안락하고 영예로운 보위에서 밀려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 험악하고 삭막한 광야로 쫓겨왔단 말입니다. 다윗이 지금 험한 광야로 몰려난 지금 왕위를 빼앗기고 그리고서는 아버지를 죽이겠다라는 그 계략이 언제라도 성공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나라를 뒤집고 자신을 죽이려고 안다라는 자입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 지금 신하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를 생각해서라도 저 어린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우하여, 대우해 달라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윗의 마음에 무엇이 회복되었는가를 보게 됩니다. 왕으로 있을 때 그때가 아닌 지금 압살롬의 반란을 통해서 이 다윗의 마음에 자애로운 삶이, 자애의 삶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생애에 최악에 버림받은 이 경험이 그 다윗의 마음에 가장 놀라운 사랑, 압살롬에 대한 사랑을 촉진시키는 계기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다윗과 압살롬과의 관계는 다, 압살롬이 다윗, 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이후에 굉장히 소원했던 관계였어요. 그런 그가 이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소원했던 이 압살롬에 대한 부드러운 몸을, 부드러운 마음을 다시 찾았다는 거예요. 다윗이 이 비범한 사랑의 능력을 회복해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다윗이 압살롬을 제거해야만 자신이 살 수 있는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금 이미 장성해버린 이 아들 압살롬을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 마치 철없는, 그저 철없는 부모에게 반항하는 청소년처럼 치긴하게 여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은 지금 평생 수없이 전쟁을 치러왔던 용장으로서의 다윗보다는 아버지로서의 다윗이 앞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참 그동안 다윗은 어떻게 보면 압살롬을 대항하기 위해서 치밀한 계획도 세우고 또 스파이 작전도 펼쳐왔어요. 그런데 드디어 결정적인 그 순간에 지금 아버지로서의 본능이 앞서고 있습니다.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해달라.
참 무슨 뜻이에요? 다윗 자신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압살롬이 죽지 않고서는 이 전쟁이 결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압살롬이 빨리 제거되면 되고 제거될수록 그만큼 피 흘림이 줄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이 다윗의 내부적 갈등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예요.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압살롬을 제거해야 됩니다. 아마 다윗은 그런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운명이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의 이 간음으로 인해서 또 우리아를 죽인 이 대가가 얼마나 혹독한 처방으로 다가왔는지를 아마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한순간의 죄악이 이처럼 커다란 고통, 고통을 동반할 거라는 것은 몰랐겠죠. 그런 고통이 동반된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그런 죄를 지었겠습니까? 안 지었겠죠. 죄라는 것은 항상 이렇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만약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 그 죄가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인지 상상만 할 수 있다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죄를 짓지 않을 겁니다. 또한 이런 생각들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그냥 하나님께 용서만 받으면 되는 거 아닌가? 우리는 무의식적인 착각 속에 그렇게 살아갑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하시지요. 그러나 때로는 용서받은 죄에 대해서도 정말 이 땅에서 치러야 할 처절한 대가가 따른다라는 것, 그 죄의 열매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고통스럽게 다 따라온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 이후에 이제 그와 다윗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이 전쟁에 대한 준비는 상당하게 지금 느리게 이렇게 진행되어 왔는데, 지금 운명의 순간인데 이 전투 자체는 굉장히 빨리 일방적으로 끝나버립니다. 시작하자마자 이 전투가 끝나버려요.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쟁은 어디에서 치러졌다고 얘기합니까? 육 절에 보니까 에브라임 수풀에서 치열하게 이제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전쟁은 압살롬 군대의 대패로 끝났는데 몇 명이 죽었다고 얘기합니까? 칠 절에 보니까 이만 명이 살상자가 발생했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팔 절에 가보면은 그날에 칼에 맞아 죽은 자보다 어떤 자가 더 많다고 얘기합니까? 예, 수풀에서 죽은 자가 더 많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숲속에서 정확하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뭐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 표현이 전하고자 하는 근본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어떤 표현이냐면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에 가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하늘에서 큰 덩이 우박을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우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욱 많았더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 이 표현이요, 오늘 이 팔 절에 나오는 그날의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이 표현하고 매우 비슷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에서 그 말씀 속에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사람들을 대상으로 싸웠을 때 하나님께서 이적을 베푸시면서 직접 하나님의 전투에 참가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으로 하여금 여호수아를 돕게 하셨다라는 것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루어낸 승리는 하나님의 업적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이었거든요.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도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연상케 하는 이 본문도 하나님께서 자연으로 하여금 다윗을 돕게 하셨다. 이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도 속에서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전쟁의 승리는 누구의 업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업적이라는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에브라임 수풀에서 일전을 벌인 압살롬의 반역군이 지금 다윗의 군대에서 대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압살롬의 군사들이 이제 사방으로 흩어져 버렸어요. 그때 압살롬이 구 절에 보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압살롬이 노새를 탄 채 이제 어디 밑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나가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압살롬의 머리털이, 머리털이 큰 상수리 나무에 턱 걸리게 된 거예요. 그 바람에 노새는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그냥 지나가 버리고 압살롬은 나뭇가지와 땅 사이의 공중에 대롱대롱 매달리게 되어버린 겁니다. 이 압살롬의 머리털은 어떤 머리털입니까? 한때 모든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었던 것이 압살롬의 머리털이었어요. 그런데 이 머리털이 압살롬의 죽음을 가져다주는 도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압살롬이 심각한 위기에 처한 상황을 감안하면 아마 이 기절했던 것 같아요. 혼수 상태에 빠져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살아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사건은 정말 우연히 일어난 거죠. 어쩌다가 압살롬과 다윗의 부하들이 만나게 되면서 생긴 일이거든요. 이걸 누가 계획한 것도 아니고 음모로 꾸며서 일어난 사건도 아닙니다.
자, 그런데 십 절에 가보면은 한 사람이 이 압살롬이 큰 상수리나무에 걸린 것을 이 보고를 합니다. 누구에게 보고하고 있습니까? 요압에게 보고하고 있어요. 압살롬이 나무에 매달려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이 요압 병사에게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네가 그를 죽였으면 은 열 개를 상금으로 주었을 텐데 왜 죽이지 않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그 병사가 십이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 사람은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이 새 장군에게 말했던 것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은 천 개를 준다 한들 자기는 그렇게 할 수 없다. 압살롬을 죽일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압이 이렇게 이제 우호적인 발언을 했거든요. 어? 네가 죽였으면은 어, 분명히 내가 너에게 해줬을 텐데 하면서 이 우호적인 발언에 대해서 이 사람은 믿지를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요압이 이 순간에 이렇게 말하지만 진정 내가 압살롬을 죽였다면은 당신은 왕 앞에서 정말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을 거라는 주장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요압의 인격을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병사의 이 발언을 통해서 또한 다윗의 군대 모든 군사들의 입장과 이해를 지금 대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윗의 모든 군사들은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더라도 적군의 우두머리인 이 압살롬을 죽일 수 없다라는 어떤 심적인 부담을 안고서는 전쟁에 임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요압의 병사도, 이 요압도 어떻게 보면 이 병사의 판단을 부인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가보면은 나는 지체할 수 없다. 너와 시간 낭비할 필요 없다 하면서 얼버무리더니 압살롬이 있는 곳을 향해서 뛰어가고, 어, 뛰어가 버립니다. 자, 우리가 압살롬이 있는 곳을 찾아간 요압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잔인하게 이제 그 창으로 찔러서 뚫어버립니다. 그리고 요압의 무기를 들고 있던 청년 열 명의 부하도 한꺼번에 달려들어서 무자비하게 압살롬을 난도질해서 죽이지요. 자, 그러나 누가 압살롬을 죽였습니까? 압살롬의 적장, 압살롬이 뭐 적장과 싸우다가 장렬하게 전사한 것도 아니에요. 매우 특이한 상황입니다. 그죠? 칼 한번 제대로 뽑아보지도 못하고 압살롬은 그렇게 죽게 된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죽이셨다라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입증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또 십 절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우리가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가보면은 나무에 달린 자는 어떻게 된 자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결국 여기에서 나무에 달렸다라는, 지금 상수리 나무에 달렸다라는 이 단어가 신명기에서 나무에 달린 자는 이라는 이 달렸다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서 기자는 이 단어를 이곳에 사용하면서 압살롬이 어떻게 죽었다라는 걸 지금 평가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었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압살롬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인생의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우리는 지금 압살롬이 나무에 걸린 것을 보고, 보고한 그 병사와 요압과의 이 긴 설명, 해명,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압살롬을 죽였어요. 이 요압의 마음에는 다윗과 같은 마음이 없었던 거죠. 다윗의 마음에는 뭐가 있었어요? 자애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요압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냥 아버지니까 어떤 감상적인 말로 저런 말을 하겠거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을 반역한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우하라. 이 다윗의 명령이라는 것은 감상에서 나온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다윗은 무엇을 깨달은 겁니까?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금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온 말이었다라는 거예요. 싸구려 감상적인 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겸손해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면서 그의 심령 안에서 정말 다윗 자신의 죄인됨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는 데서 나온 말이 바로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너그러이. 그러니까 다윗은 참으로 자기 자신을 되찾았고 하나님을 되찾았던 거예요. 마음속에 압살롬을 되찾았고 다시 압살롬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모든 사건들 속에서 가장 장엄하고 위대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다윗의 이 말입니다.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압살롬에게 사랑을 베푼 이 사건이야말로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장엄한 일 중에 하나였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압살롬의 반역이 다윗을 겸손하게 만들었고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서 결국 그 열매로서 그 심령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자애의 마음이 다시 회복되었다라는 것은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놀라운 변화가 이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나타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주님 앞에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알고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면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앞에 이 자의 마음들이 풍성하게 다시 회복되는 역사를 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